예, 우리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계속 이제 매일마다 잠언 말씀 묵상하는데요. 우리 잠언은 지혜이잖아요. 그래서 잠언을 잘 묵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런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죠. 우리 25장, 잠언 25장부터 29장도 이제 솔로몬의 두 번째 잠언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특별히 25장은 상황 배경이 있어요. 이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당시 이제 히스기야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을 했는데, 당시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때 큰 한 사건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 어떤 큰 사건이 있었죠? 그럼 히스기야 때 어떤 큰 사건이 있었습니까? 이제 북이스라엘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사건이 있었죠. BC 722년입니다. 이 멸망이 당했어요. 멸망을 당하면 이제 아수르는 포로 정책이 그 이제 식민지로 사람들 보내고 또한 다른 식민지들을 그쪽으로 와가지고 서로 혼합 정책을, 혼혈 정책을 펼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사람들이 나라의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혼혈 정책을 폈는데, 그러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이 남유다로 내려오는 사람도 있었겠죠. 아마도 우리도 뭐 지금은 표현은 난민들입니다. 난민들이 뭐 당시는 뭐 국경도 없으니까 그냥 넘어왔습니다. 이 넘어오다 보니까 그나마 남유다는 어땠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었거든요. 믿음과 그런 데 바로 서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은 전혀 그런 것이 없었죠. 이 사람들이 넘어오다 보니까 히스기야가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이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복받는 법, 그리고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잘 살 수 있는지를 가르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솔로몬이 구전으로 말했던 그 잠언들을 편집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25장에서 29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혹은 하나님의 복을 얻는 지혜인 거죠. 어떻게 해서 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인가, 그것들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남유다에 있어서는 신앙의 본질을 지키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에게 새로움을 가르침을 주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했는데 말씀으로 새로운 부흥을 한번 일으키기 위한 조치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한번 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그럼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과연 뭘 하시는가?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뭐 지금 우상을 섬기고 배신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백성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이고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숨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많은 비밀들을 숨겨 놓았죠. 아직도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 가운데 아직 밝혀지지 않는 정말 수많은 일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우리 인간으로는 도저히 그것들을 밝혀낼 수 없죠. 그러나 아마 시간이 지나면 또 하나씩 하나씩 밝혀내질 겁니다. 우리 뭐 인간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전에 인간이 그냥 이 살과 그냥 이런 우리가 육신으로 보이는 것만이 인간이다 했는데 과학이 발달함으로써 세포도 이렇게 보게 되고 또 뭐 게놈 지도도 나오게 되고 아마 하나님이 숨겨놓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의 과학자들이 머리를 싸매고 연구를 하지만 여전히 미지의 영역들이 있죠. 성경은 하나님의 지혜가 우주 만물에 숨겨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전도서 8장 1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8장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 할지라도 능히 알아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그 유한한 지혜로 무한하신 하나님의 계획들을 온전히 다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왜 우리가 멸망해야 되는가? 왜 앗수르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고초를 겪어야 하는가? 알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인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살핀다라는 것은 찾다, 탐색하다, 조사하다, 시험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숨겨진 뜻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숨겨진 뜻을 찾는 것이 바로 왕의 영화라는 것이죠. 왕이 찾고 알아내고 밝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죠. 하지만 왕은 그것을 풀고 하나님의 섭리에 맞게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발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오해가 있죠. 왜 오해가 있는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닥친 이 일이 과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오해를 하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왜 내가 이런 일을 겪고 있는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냥 일어난 벌어진 상황과 환경으로 결과론적으로만 하나님을 생각해요. 결과론적으로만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내가 바라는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좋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나에게 벌어졌다, 그러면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나에게 관심 없고 나에게 무관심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벌어졌다고 나쁜 하나님이 되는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나에게 벌어졌어요. 그럼 하나님이 나쁜 하나님이 됩니까? 아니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면서 나쁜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잖아요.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의 성품이 나쁘다, 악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온전히 선하신 하나님만 이야기할 뿐이에요. 그러면 지금 나에게 벌어진 일이 내가 원치 않는 일이더라도 어떻습니까? 선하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면 무엇이에요? 선한 결과로 나타나겠죠. 왜냐하면 선하신 하나님이 계획했다면 그 모든 것들이 선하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제가 계속 이야기하죠. 그래서 덮어놓고 선한 하나님이라고 믿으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 어떻게 믿어집니까? 안 믿어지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만이 아, 정말 이분은 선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잠언, 솔로몬의 잠언을 통해서 뭐라고 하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찾고 구하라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질문해야죠. 물어봐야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나에게 이해하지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해 주셨는지 원망스럽습니까? 그렇다면 주님께서 왜 이런 일을 허락해 주셨는지 주님께 묻고 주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사야 58장 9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사야 58장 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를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나님께서 숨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라고 했는데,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나에게 벌어진 상황과 환경으로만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시고 과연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해 주셨는지를 주님께 묻고 주님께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찾을 때 나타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알려주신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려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세워지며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솔로몬의 잠언을 통해서 히스기야가 말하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멸망했고 지금 너희들이 망한 것이 하나님의 선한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선한 의도가 무엇인지를 찾고 구하며 묻고 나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 상황 가운데 어떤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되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우리 4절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그냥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뭐 일반적인 그냥 육신의 왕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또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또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는 거죠. 찌꺼기는 무엇입니까? 불순물입니다. 그것을 이제 제해야만이 정말 쓸만한 그런 물건이, 그릇이 나오죠. 찌꺼기를 제하는 것이 결국에는 뭐예요? 왕 앞에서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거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하며 하나님 앞에 구별된 그런 삶을 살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더럽고 더럽고 찌꺼기를 제하지 않으면 온전히 쓰임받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 이제 세면대가 막힐 때가 있죠. 근데 세면대가 뭐 그냥 막히진 않습니다. 우리 세면대 보면 왜 막힙니까? 머리카락 및 여러 가지 이물질이 걸려서 세면대가 막히죠. 그럼 세면대가 막히면 어떻습니까? 물이 잘 내려가지 않아요.
우리 인생에서도 이런 찌꺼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정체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기 원하십니다. 복을 내려주시기 원하는데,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시기 원하는데, 그 내 영혼 가운데 이런 찌꺼기들이 막혀 있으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가로막는 결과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영혼의 찌꺼기가 있다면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영혼 가운데 불순물과 찌꺼기들이 그것을 가로막기 때문인 거죠. 그럼 우리 영혼의 찌꺼기와 불순물이 뭘까? 과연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불순물들이 무엇일까? 그러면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혼의 찌꺼기와 불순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런 많은 것들이 있죠. 우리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 영혼에 이런 불순물과 찌꺼기들이 있는지. 근데 바울도 이야기해요. 이러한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그 복과 은혜가 이런 것들 인하여서 가로막고 있다라는 거죠. 육체의 일들입니다. 탐심과 탐욕과 음행과 교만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죠. 이런 것들은 영혼의 불순물입니다. 이런 행동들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거죠. 처음 한두 번은 잘 표시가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뭐 세면대에 머리카락이 있다고 해서 뭐 그것이 처음에는 잘 드러나지 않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쌓이다 보면 어떻게 돼요? 오랜 시간이 지속되다 보면 결국에는 막히게 되는 것이죠. 사람의 혈관이 깨끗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뭐 지금 뭐 여러분들도 검사를 하면 어떤 분들은 막 10대의 혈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은 나이보다 더 많은 그런 혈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잘 표시가 나지 않죠.
그래서 운동도 하지만 운동도 하지 않고 음식도 마구잡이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혈관에 이제 찌꺼기가 끼게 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심근경색이라든지 뇌졸중이 찾아오죠. 우리 영혼의 찌꺼기가 끼게 되면 동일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찌꺼기들을 잘 제거해야 합니다. 그럼 영혼에 낀 찌꺼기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잘 제거할 수 있을까? 우리 영혼에 있는 찌꺼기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에 대한 순종함으로 우리가 찌꺼기들을 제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혼에 낀 찌꺼기가 무엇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잘 모르죠. 내 영혼 가운데 과연 어떤 찌꺼기들이 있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거죠. 아까 말한 것처럼 영혼의 육체의 일들을 놓고 내 자신을 거기 한번 대비해 보는 겁니다. 과연 내 안에 육체의 일들이 무엇들이 있는가를 대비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말씀 앞에 서 있을 때 우리 영혼에 낀 찌꺼기를 볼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나의 영혼의 찌꺼기가 무엇인지 알게 해줍니다. 그러나 말씀을 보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 없죠. 우리가 아까 읽었던 육체의 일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것을 신경 쓰지 않으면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해요. 그러나 육체의 일들이 이런 거구나라고 살펴보면서 내 자신을 하나씩 하나씩 그 말씀 가운데 비추어 보면, 아, 나에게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 나에게 이런 연약함들이 있는데를 알게 됩니다. 예전에 건강검진을 이렇게 받을 때가 있어요. 피검사도 하고 위내시경 검사도 합니다. 겉으로는 봐서는 잘 모르죠. 하지만 검사를 받으면 어떻습니까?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을 때 영혼의 찌꺼기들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발견했다고 해서 어떻게 건강해지는 것은 아니죠. 우리 건강검진 해보셨잖아요. 건강검진 해봤을 때 내가 피검사해서 내 몸 가운데 어떤 질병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건강해집니까? 의사의 처방에 순종할 때 건강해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것들도 육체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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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있어 라고 했을 때 그냥 그것을 발견했다고 해서 아, 내가 그냥 건강해지겠구나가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해야죠. 건강검진을 받으면 의사가 우리에게 처방을 내려줍니다. 어떤 처방을 내려줘요? 운동하라고 하죠. 그렇죠. 운동하라고 하고 물 많이 마시라고 합니다. 이 작은 것이지만 이거 순종할 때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처방을 받았다면 우리가 순종해야 되죠. 그냥 깨달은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까지 나아갈 때 우리가 비로소 영혼의 찌꺼기에서 우리의 영혼의 찌꺼기를 제거하고 건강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는 찌꺼기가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냥 깨달음에서만 멈추지 마시고 순종하며 그 찌꺼기를 제거하시길 바랍니다. 쉽지 않죠. 분명히 힘쓰고 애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세면대가 막혀도 그냥 내려가지 않아요. 누군가는 수고와 힘씀과 애씀이 있어야 그것이 깨끗하게 처리되는 것처럼 그 세면대 찌꺼기에 낀 찌꺼기보다 우리 영혼에 낀 찌꺼기가 얼마나 더 어렵겠습니까? 분명히 힘쓰고 애씀이 있어야 되죠. 오랜 시간 동안 그 찌꺼기들이 나의 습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나의 삶의 일부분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 삶과 하나가 되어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쉽게 제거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찌꺼기를 제거할 때 우리가 도구를 사용하듯이 우리가 도구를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도구입니까? 기도라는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하죠. 내가 할 수 없기에 성령께서 도와줄 것을 간구해 나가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음란에 빠져 있다면 이것을 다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달라고 간구해야 되죠. 내가 만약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다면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내 영혼에 낀 찌꺼기를 제거하도록 간구해야 되죠. 그래야만이 하나님과 그래야만이 막혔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흘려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막혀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진 그 순간부터 우상숭배에 계속 빠져 있었던 백성들입니다. 영혼의 찌꺼기가 얼마나 많이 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들리지도 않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들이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너희가 벌어진 상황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나가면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너희들 가장 신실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임을 발견해 주실 것이고, 또한 너희들이 그 영혼에 끼어 있는 그 찌꺼기들을 제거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과 은혜를 주실 것임을 약속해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뭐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까? 아니죠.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의 작은 지혜로, 부족한 지혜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선하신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걸 알죠. 근데 그걸 잘 믿어지지 않으니까, 그것이 잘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해가고 계시는지를 조금이나마 가르쳐달라고 우리가 주님께 묻고 나아갈 때 그 주님의 뜻과 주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안다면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실하게 신뢰하며 나가는 것이죠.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낀 영혼의 찌꺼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것, 하나님과 관계를 가로막는 그 영혼의 찌꺼기가 무엇인지를 알았다면 우리가 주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서 그것을 제거하여서 주님 앞에 복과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행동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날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며 우리